코코의 코디샵에 놀러와요. 코코 콩닥콩닥 예쁜 옷이 넘쳐나죠. 와! 코코의 코디샵에 놀러와요. 놀러와요. 두근두근 예쁘게 꾸며줄게요. 뾰로롱. 두근두근 콩닥콩닥 오늘은 뭘 입을까? 랄라랄라랄라랄라 어떻게 입을까? 코코의 코디샵에 놀러와요. 모두 예쁘게 꾸며줄게요.
로우의 아이돌 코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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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우 사장님, 로우 사장님! <laughs>
어이, 뭐냐?
오늘은 제 친구가 올지도 몰라요.
네가 친구도 있어?
그럼요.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로우 사장님이 직접 코디해 주시겠어요?
내가 왜?
아! <laughs>
아, 정말 귀찮게 한다니까. 으이.
고순아, 고순아!
어, 흑자! 안녕하다요. 난 고순이다요.
고순아, 어서와.
어서 오시죠.
고순이는 아이돌 지망생이에요.
아이돌 지망생? 그게 뭐지?
아이돌이 되려고 노력하지만 매번 오디션에서 떨어져서 연습생인 거다요. 사는 게 쉽지 않다요.
고순아. 로우 사장님, 고순이의 오디션 룩을 부탁드려요.
부탁한다요.
그래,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잘 부탁한다요, 로우 사장님.
아이돌 오디션이라 어떤 게 좋을까?
로우 사장님, 사실 청순가련 스타일에 도전하고 싶다요.
청순 가련 스타일? 그래? 음, 음? 이런 거 말인가?
아, 저, 정말 아름답다요. 당장 입어보겠다요.
아이돌의 시작은 역시 발라드 아니겠어? 부드러운 색감의 스웨터와 여성스러운 느낌의 화이트 스커트가 제 아무리 패션 테러리스트 고순이라도 여신처럼 보이게 해줄 거라고. <laughs>
아하.
그리고 하나 더! 보송보송 귀걸이가 이 여신 발라드 룩을 완성해주지.
네.
패, 패션 테러리스트. 아무튼 정말 예쁘다요. 특히 춤출 때 귀걸이가 돋보일 것 같아요.
뭐라고? 춤이라고? 그런 말은 안 했잖아, 고순. 그렇다면 이 옷은 불편해.
에, 그렇지만 너무 예쁘다요.
안 돼! 이 스웨터와 치마를 입고 춤을 춘다면 너의 춤 실력이 잘 보이지 않을 거라고. 춤을 춰야 한다면 이쪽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군.
예.
음, 그래. 이걸 입어보도록.
이걸 제가 입는다요?
댄스라면 역시 과감함이지.
음,
일단 입어보도록.
알겠다요.
스타킹 먼저 신어봐, 고순.
음, 와, 뭔가 과감해진 느낌이 벌써 든다요.
이 코디는 주얼리로 세심하게 꾸며봤다. 꽃잎 같은 실크 드레스가 달려있지.
실크 드레스? <laughs>
그리고 한 세트로 구성된 주얼리 머리띠다.
와, 벌써 인기 여가수가 된 느낌이다요.
어, 아, 진정하라고, 고순. 일단 액세서리를 다 해야지.
네, 로우 사장님.
팔목을 감싸주는 액세서리와
<laughs>
또롱또롱 은귀걸이를 달아보라고.
우와! 어떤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으아, 이건 아닌 것 같군. 다른 걸 입어보는 게 좋겠어.
에, 그렇다면 이번엔 아이돌 필수 아이템! 프릴이 달린 cute 코디를 해보고 싶다요.
프릴이라? 음. 그럼 이 큐티 팝스타 의상은 어떨까?
오, 취향 저격이다요. 입어보겠다요. 아, 아, 찰랑거리는 느낌이 벌써 댄스 스타가 된 느낌이다요. 찰랑찰랑. <laughs>
끝이 아니라고. 이 코디의 포인트는 디테일이다. 딩동댕 팔찌와 세트인 귀걸이를 이렇게,
아,
이렇게 착용해야지. 그리고 이 머리핀을 해야 큐티한 팝댄스 스타의 느낌이 완성된다.
머리핀! 너무 너무 예쁘다요! 코코가 보기엔 어떤 것 같아요?
예뻐요. 그치만 코코가 보기엔 올드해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코코, 너 이 녀석!
그렇다면 최신 유행, 최신 유행 스타일을 추천해주세요, 로우 사장님!
최신 유행이라면 역시 힙합 스타일이지.
이것도 멋지다요! 입어보겠다요!
그래, 좋은 자세다.
음, 아,
활동적인 너에게 딱 어울리는 반바지와 트렌디한 운동화를 매치했다. 캐주얼해 보이지만 헤어밴드와 블링 블링 귀걸이로 유행도 놓치지 않은 코디다.
와, 블링 블링 귀걸이!
그래, 이 블링 블링한 골드의 기운을 온몸에 휘감으면 최신 유행 캐주얼 힙합 룩이다.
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환상의 골드 마이크까지 매치해준다면 오디션의 주인공은 고순, 바로 너다.
아, 네, 네! 어때요? 잘 어울린다요? 당장이라도 랩을 쏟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북치기 박치기 요요!
그 말투는 뭐지? 너답지 않아, 고순.
에, 그렇다요. 랩스타처럼 보이지 않다요?
음, 너의 개성이 사라지지 않는 의상이 필요하겠어.
와우, 아니다요. 마음에 든다요.
아니야, 고순. 너만의 개성과 음악성이 더 잘 표현되는 의상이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아쉬워. 아! 바로 그 옷이야! 깜찍발랄 아이돌 원피스! 고순 너만의 귀여움과 발랄함이 적절하게 믹스 매치된 아이돌 코디다. 자, 스페셜 보석 상자를 열어볼까?
와우!
어, 한 땀 한 땀 핸드메이드로 만든 큐티 리본 밴드와
와!
큐티 핑크 신발, 큐티 레이스까지.
아하!
자, 아, 귀걸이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지?
오호.
음, 에? 좋아. 이대로라면 오디션을 평정해도 좋다.
역시 로우 사장님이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마이크를 써볼까나? <laughs> 어때, 고순아?
이거다요! 최고다 최고!
코디 완성!
코디, 완성!
이야! 하!
고순아, 정말 아이돌 같아.
나도 마음에 든다요! <laughs> 다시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보겠다요!
그래, 고순. 오디션 잘 보길 바란다.
응! 모두 모두 고맙다요!
<laughs>
<laughs> 로우 사장님, 오늘 멋진 코디를 제안해주셔서 감사해요.
뿌듯하군.
오늘 코코는 많이 배웠답니다.
나도 꽤 즐거운 시간이었다.
<laughs>
<laughs>
다음에 또 코디샵을 들려주세요. 뿅!